자, 전기차 타고
내 머리가 휙 나오겠다.
그린 호텔에서 깝 플라밍고 리조트로 가고 있습니다.
플라밍고 도착했습니다.
오케이.
Okay, okay. Sir, madam, in this room, The morning.
네. Hi, morning.
You want to check in?
체크, 얼른 체크인.
Okay, I see for number.
어?
패스포트 달라고.
Wow. 파도가 너무 센데 오늘? 저 들어가 있는 사람들.
지금 물이 들어온다.
음, 그래. 어디 갔어? 아직 자고 있어? 핸드폰 번호.
Uh, everything done.
자, 깝코 일 비치에서 카코 일 비치, 이 비치, 삼 비치가 있는데 여기 일 비치, 여기로 가면 해안길이에요.
이 비치예요?
일 비치 가는 해안길. 근데 거기는 뭐 거기는 괜찮고 좋고, 근데 Face 아이디 찍었잖아요. 그거 왜 찍었냐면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저 호텔 이름은 뭔지.
아, 멋있다.
갈 수가 없어.
걸어가야지.
뭐야, 왜 가면 되지 일로.
어디로 가? 다 막아놨는데.
저, 저 숙소 뒤로 넘어가면 되지, 되겠지.
뒤로 넘어가라고?
어,
그러면 뒤로 길이 있는 것 같아.
길은, 길은 있지 당연히. 저 느낌이 다 막힌 것 같지만 호텔에, 여기 호텔이 있는데 뒤로 나가는 길이 있겠죠.
기다리고 있던데.
예, Way out 깟바 타운. 맞아.
올라가는 데는 있어.
맞아, 맞아. 나가는 길에. 그 차, 이, 이, 일 인당 만동인데 가방보다에서 오만 동 딱 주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, 오만 동.
차, 차 얼마 줬어요? 배로 불렀네, 그러면.
아니, 가가 우리 바가지 쉬었다니까. 여자들만.
두 배 불렀어, 두 배.
우리 여자, 여자들만 가니까.
야, 이거 베트남 서디는 우유하고
커피가 나왔습니다.
시럽이에요.
차하고 나옵니다. 밑에 거는 이 연유입니다.
시럽 같.
자, 어, 도로가 다 대리석으로 돼 있네요, 완전히.
알다보다 엊그저께 그 시장에도 있었는데 시장.
음.
외국 사람인데 아무도 안 걸어 다녀요. 외국 사람만 걸어 다녀요.
이야, 오늘은 시간 세일. 앉아 여기, 여기 앉아 여기. 저 오케이? It's okay. 쉽게 얘기하면 점심 특선에 햄버거하고 맥주 한 잔에 십만 동입니다.
우와, 생맥주네.
집에 가서 업데이트를 해야 되나?
그래, 여기서 하지만 안 돼, 하면 안 돼. 여기서 하지 말고 가서 해야 돼. Thank you. 십만 동짜리 햄버거에 맥주 하나는 공짜입니다.
빅버거.
그냥 잡고 뜯으면 돼.
우와, 크다, 크다.
음.
맛있어요?
맛있어요. 이거 봐봐.
왜 커서 그래요? 커서 그래요?
커서 반으로 갈랐어.
무슨 햄버거 하나에 통닭 한 마리씩 들어간 것 같아. 야, all clear. 아이고, 배가 불러가지고. 고기 봐. 살코기, 가슴살.
대신에 맥주는 비었어요. 맥주는 다 먹을 수 있어요.
돈 주고 사는 건 안 먹고 공짜로 주는 건 다 먹고.
예, 공짜로, 공짜로.
<laughs>
바닷가에 공사한다고 난립니다, 완전히. 우리 one 갔다가 three로 돌아왔으니까.
기다리고 있었어요.
잘 찾아가네. 일로 밑으로 갈 줄 알았는데.
그렇게 하고 살겠다.
음. 에,
어우, 시원해.
호텔 구경만 하러 가겠습니다.
호텔 좋네.
멋이고 아이고 시원해. 내게
우와, 넓다. 고층부터 칠 층 정도가 딱 좋다고. 이제 고층 달라는 데는 뭐 칠 층뿐이 안 줬는데 칠...
다 인간들 많.
가자. 뭐
가져왔나봐. 다들 다 수영복 가져왔네.
팔까봐 그랬지 그거는. 이, 강, 이 산비 같으면 꼭대기가 좋을 줄 모르는데.
잘 해놨어.
어?
잘 해놨어.
잘 해놨지.
베트남어 하나 배웠어?
예!
어.
어라이?
알, 알로이 뭐 똑같지.
와, 여기는 학교가 많아요.
장사한다고. 이게 밖으로 나가는 데 있어 여기. 아, 밖으로 저기 섬 밖으로 저기. 어. <laughs>
여기 있어. 아니, 어, 크루즈다.
그렇지, 크루즈네. 이쪽에 피해가 많이 입어가지고.
사람들
아, 여기 더 산 가는 데 있다니까 전망대. 아, 호텔 폐쇄해서 못 들어가게 막을 수도 있지.
어?
여기 수영장 따로 있잖아 또.
어디?
여기 있잖아 이게. 우리 들어온 우리 호텔 있는 데가 일 비치, 여기가 이 비치. 삼 비치는 아까 우리 갔던 데라니까 남해 호텔.
저쪽이야? 이쪽.
태풍에 피해를 많이 입어서 여기는 지금 수리 중입니다. 손님 안 받고 있어요, 이쪽에는. 아, 아, 여기 깎고 이 위치입니다, 이거. 플라밍고 리조트 크긴 큽니다. 예. 첫 번째 우리 숙소는 보이질 않네요, 산이 가려서. 두 번째 숙소, 세 번째 숙소, 세 번째 숙소는 태풍에, 예, 폐쇄됐습니다. 태풍에. My room. 대충입니다.
층이요?
예. 음. 저쪽 풀장으로 갈까 그랬네. 예? 두 번째 풀장으로. 예? 다 했네. 여섯 푸네, 이제. 아니, 두 번째 풀장이 좋다고, 크고.
풀장에 사람 있냐고.
산 넘어 통있지, 산 넘어.
아, 소비채 가자고? 가보자 있다.
이거 같이 연결됐다고?
예, 그렇지. 여기 갖고 투. 안에 또 풀장도 있고 또.
몇 사람 있다.
음. 일 층이야?
먹은 사람처럼 잘하네.
자. 어디다 올려놨어?
어, 차가워. 물 너무 찼다.
자, 여기 딱.
오, 제법 가는데?
내려가서 바다로 돌아간다고. 저기 샤워 시설이 저쪽에 있으니까.
많다 여기. 혹시 혹시 있는 게 아니고 이거 거의. 이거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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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저기요.
오, 잘 가는데. 오, 잘 가는데.
에이씨. 그다음 수영하는 것처럼 하고 있어. 야, 힘내시고.
그. 자, 네 명이서 이십만 동 주고 이십 분씩 마사지 합시다. 오, 오만 동짜리 마사지.
이거?
<laughs> 뭐야. 자, 여기가 육 층이죠. 십칠 층도 식당이고 일 층도 식당이고 저쪽에 갑시다. 사 층도 뭐 큰 풀 있다고 그러던데.
아까 여기서 놀
여기 물 따세요. 하나 보게. 엄청 크지? 여기 봐봐. 포시즌 수영장으로 써있잖아.
거기 거기 엄청 물이 좋네.
음. 네?
아침은 어디서 먹?
예, 예, Room number seven one zero.
And uh, à la carte.
Five beer four. 내가 치면 백 퍼센트 뭐 안 물어봐도 여기서 먹는 거 맞겠다. 식당에 식당이 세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문을 닫아가지고 간단하게 볶음밥으로 때웁니다. 자, 하나씩 따요. 아.
이거 밥그릇 두 개 더.
아, 오케이. 베트남의 마지막 밤. 응.
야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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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어?
하나 찍어줄까?
알아.
응. 응. 아이스크림 사줄까?
아니야 아니야.
저쪽 건물 십칠 층 한번 가보자, 거기. 음. 뭐 한 잔 사줘? 음. 뭐 한 잔 먹을래?
칵테일 한 잔 먹어야 될 거 아닌가요? 좋고 분위기 좋고.
음. 스낵을 안 판다고 그래가지고 스카이 라운지에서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 밤을 보내고. 아이고 차봐라.
네.
간다고 돌아다니다 불려 나와가.